최용신 배움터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 할 것은 공간에서 line integral, 즉 3차원 공간에서 선적분을 연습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봅시다. 곡선 C가 있습니다. 이 곡선 C가 어떻게 표시가 되어지냐면은 매개변수 t를 독립변수로 해서 x는 xt, y는 yt, z는 zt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는 곡선입니다. 고등학교 때 3차원에서 직선은 배우잖아요. 그런데 3차원에서 일반적인 곡선은 어떻게 나타낼까? 그것이 궁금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타난 거야. 이때 t는 a보다는 크거나 같고 b보다는 적거나 같다, 이렇게 정해 놓겠습니다. 이러한 x, y, z로 된 좌표 있죠. 이것을 벡터 형식으로 표현을 해 주면은 r 벡터라는 것은 x의 x캡, y의 y캡, z의 z캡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이때 r 벡터라는 것은 원점에서 본 x, y, z 지점까지의 위치 벡터를 나타내고 있지요. 그래서 좋은 예로 3차원 좌표계가 있습니다. x, y, z. 이 3차원 좌표 상에서 곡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곡선 C야. 이럴 적에 이 출발점은 매개변수 t가 a일 때의 x, y, z점이고 종점은 매개변수 t가 b일 때의 x, y, z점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점 하나 딱 잡아놓으면은 이 점 같은 경우는 3차원 공간상에서 x점, y점, z점 그렇게 위치한 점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참고로 알아두셔야 될 것, ds라는 것은 호의 길이잖아요. 즉 매개변수 t가 t와 t 플러스 dt 사이로 살짝 변했을 적에 그 사이의 호의 길이를 ds로 지금까지 나타내 왔지요. 그러한 ds를 여기에 표현이 되어진 벡터 표시로 나타낸다면은 dt분의 dr 벡터의 절대치에다가 dt 이렇게 되어지죠. 여러분들 이 ds가 왜 이렇게 적어진 줄을 잘 알아야 돼. 혹시나 잘 모르는 학생이 있을까 싶어서 내가 여기서 살짝만 설명을 할게요. 자, 2차원의 설명이 더 좋기 때문에 2차원에서 설명을 할게요. 이쪽이 X축, 이쪽이 Y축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어떠한 RT에 의해서 정해진 곡선이 이렇게 되어졌다고 합시다. 이럴 적에 이것이 RT야. 이것이 R의 T 벡터고 또 이 점 있죠. 이 점이 R의 T 플러스 DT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DR 벡터는 뭐야? 처음 점에서 나중점을 가리키는 이거 있죠. 이것이 DR 벡터잖아요. 즉 말해서 DR 벡터는 접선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고로 여기에서 여러분들 DT라는 것은 지금 0보다 커. 왜? 작은 A부터 큰 B까지 T가 점점 변해가기 때문에 DT는 0보다 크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DT가 절대치를 나올 적에 그대로 나올 수가 있죠. 고로 얘하고 얘하고 약분 돼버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DS는 DR 벡터의 절대치하고 같잖아요. 즉 말해서 어떠한 점이 RT 위치에서 R의 T 플러스 DT인 위치까지 왔다라고 했을 적에 DR 벡터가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이 DR 벡터가 뭐하고 같습니까? 바로 이 작은 영역의 호우 길이와 같잖아요. 어떤 조건 하에서? 여기에서 DT가 거의 제로로 간다는 조건 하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DS라는 것이 왜 DT분의 DR 벡터 절대치 DT 이거하고 같은가라는 것을 이해해라 그 말이야. 자, 여기서 또 이해를 하셔야 될 것이 DR 벡터 있죠. 이 DR 벡터가 제로가 된 경우는 어떤 경우가 되어지겠습니까? 물체가 R 벡터의 위치에 있다라고 했을 적에 그 물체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DR 벡터가 무엇이 돼? 제로가 되어지죠. 고로 DR 벡터가 제로가 되어졌다 이 말은 물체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 그 말이야. DT분의 DR 벡터라는 것은 R'의 T 해서 절대치 그렇게 되어지죠. 그래가지고 DT 이렇게 되어진다. 결론은 DS는 R'T의 절대치에다가 DT 이렇게 되어진다 그 말이야. 여기에서 전제가 되어져 있는 것이 하나 있죠. 이 DT는 0보다 크다. 이제 3차원에 대해서 선적분을 정의를 해봅시다. 자, 이 3차원에서 제가 이러한 곡선 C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러한 곡선 C가 있다라고 했을 적에 이 모든 곡선들은 XY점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한 XY점에서 어떠한 함수 F가 정의되어져 있고 그 점이 살큼 움직였어. 그러면 DS만큼의 호우 길이가 생성이 되어지겠죠. 이때 F의 x, y, z와 ds를 곱해준 것을 이 전체 곡선 경로상에서 다 합쳐주자. 즉 말해서 이 곡선을 잘게 쪼개 가지고 그 쪼갠 그 점에서의 함수 f의 x, y, z 값을 구하고 그 잘게 쪼갠 그 조각의 호의 길이 ds를 곱한 것을 모든 조각들에 대해서 다 합쳐주자 그 말이야. 이 적분 이 말이 무엇에 따라서? 이 곡선 C를 따라서. 이것이 이제 매개 변수 t로 나타내져 가지고 선적분이 가능하게끔 하려면은 어떻게 해준다? 이렇게 해준다 그 말이야. 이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3차원에 확장시킨 것에 불과하죠. 즉 말해서 이 x, y, z와 ds 이것들을 전부 다 매개 변수 t의 함수로 나타내 줄 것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적분 변수는 dt가 되어집니다. 이때 t의 적분 구간은 뭐부터 뭐까지다? a부터 b 구간까지다. 즉 이쪽의 a부터 이쪽의 t는 equal b 거기까지 적분 구간이 되어질 것이고, 그리고 f의 x, y, z에서 이 x, y, z를 다 t의 함수로 표현해서 나타내주고, 그 다음에 ds 있죠? Ds란 것은 r''t의 dt 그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r''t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dt분의 dr 벡터다 그 말이야. 그것의 크기이기 때문에 각각을 제곱해주고 루트를 씌워주는 것이죠. 그래 놓고 맨 뒤에 dt 이렇게 되어진다 그 말이야. 여러분들 여기서 r 벡터가 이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r prime 벡터, 즉 t로 미분한 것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Dt분의 dx의 x캡 플러스 dt분의 dy의 y캡 플러스 dt분의 dz의 z캡 그렇게 되어지죠. 그것의 크기는 루트 해놓고 각자 성분의 제곱이 되어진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보기 편한 형태로 적어주면 이렇게도 적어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어진 표현을 잘 익혀야 대학교 2, 3, 4학년 되어졌을 때 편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보세요. XT, YT, ZT 이 세 점은 우리가 RT 이렇게 벡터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적을 것을 이렇게 간단하게 RT 이렇게 적어준다 그 말이야. 그 다음에 이것은 R''T 절대치 씌워주고 그 다음에 DT 이렇게 적어준다 그 말이야. 즉 이렇게 길게 적어줄 것을 이렇게 간단히 적어주는 폼을 선호한다. 문제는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진 폼이 원래는 이러한 폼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지요.
지금은 우리가 이 3차원 곡선을 따라서 호의 길이 S로 F를 적분해 놓은 케이스잖아요. 그런데 선적분에서는 호의 길이 S뿐만 아니라 X로도 적분하고 Y로도 적분하고 Z로도 적분하는 그러한 선적분이 정의가 당연히 되어지죠. 그래서 곡선 C를 따라서 F의 X, Y, Z를 X로 선적분한 것은 어떻게 정의가 되어지느냐? 당연히 이 모든 X, Y, Z를 T의 함수로 바꿔주죠. 그러면은 적분 구간은 이 경로 C에 대해서 A부터 B까지 바꿔주고, 그 다음에 F 해놓고 X, Y, Z에서 XT, YT, ZT 이렇게 전부 다 T의 함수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DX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X가 XT잖아요. 그러면 DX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DX는 X't의 DT 그렇게 되어지죠. 고로 x't의 dt가 바로 여기 dx요. 지금 현재 여기에서는 적분 경로 C를 통하여 F를 X로 적분을 해 주었는데, 만약에 이것을 X로 적분한 것이 아니라 만약에 Y로 적분한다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여전히 다 똑같이 이렇게 적어주고 이쪽은 y'-t가 들어가고 dt 그렇게 들어가겠죠. 역시 세 번째 f의 x, y, z를 z로 선적분 해주게 되어지면은 이것은 여전히 똑같은 것에다가 이쪽이 z prime t에다가 dt 그렇게 되어지죠. 그러면은 또 백마디의 말보다도 한 건의 신뢰가 훨씬 더 귀에 잘 들어옵니다. 보세요. 자, 곡선 C가 x는 코사인 t, y는 sin t, z는 t, 그리고 t는 0부터 2파이 일적에 integral 곡선 C를 따라서 x 코사인 z ds 이것을 한번 계산해 보라 했잖아요. 참 복잡하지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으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 현재 이 곡선 C가 나타내는 것이 뭐예요? Helix, 즉 나선이죠. 나선 스프링이 한 바퀴 뺑 돌아가고 자기 위치에 왔는데 높이가 더 높아지는 그러한 스프링 형태죠. 이것이 helix, 즉 나선이라는 것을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보시고 이거 보세요. 이럴 적에 자, 이것을 계산을 해라고 했어. 그러면은 그대로 계산해 봅시다. 먼저 이것들을 가장 먼저 t로 바꿔줘야 되죠. 자, integral은 그대로 적어줬어.
곡선 C에 따라서, 그러면 곡선 C를 매개변수 t 형태로 나타내주기 때문에 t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하는가? T는 0부터 2파이까지죠. 고로 t는 0부터 2파이까지. 그 다음에 x는 코사인 t니까 코사인 t 적어주고, 그 다음에 코사인 z죠. 코사인은 그대로 적어주고 z는 뭐야? t로 바꿔주면은 z는 t이기 때문에 코사인 t 그렇게 적어줬죠. 그 다음에 ds죠. Ds는 루트 해놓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에 dt 그렇게 되어지죠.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이것이 ds요. 고로 ds를 적으면은 x' 이것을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sin t의 제곱 플러스 y' 이거 미분하면 코사인 t의 제곱 플러스 z는 또 t가 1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1, 이거 제곱해서 dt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것은 자, 루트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 거기에다가 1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루트 2네. 그렇기 때문에 루트 2 적어주고 dt 적어줬어. 그 다음에 이것은 코사인 제곱 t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줬다. 그러면은 루트 2는 앞에다가 끄집어내주고 코사인 제곱 t 같은 경우는 반각의 공식에 의해서 2분의 1, 1 플러스 코사인 2t 그렇게 되어지죠. 그래가지고 0부터서 2파이까지 dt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걸 적분하는 것은 고등학교 문제죠. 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봅시다. 이번 문제는 여전히 3차원 공간상에서 곡선이 그려져 있네. 직선은 곡선은 부분집합이야. 먼저 C1 곡선은 어떤 형태이냐? 2, 0, 0이 되어지는 이 점부터 3, 4, 4가 되어지는 이 점까지 직선으로 쭉 직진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곡선이 C1이네. 그 다음에 C2 곡선은 3, 4, 4에서 3, 4, 0로 곧바로 내려오는 그 곡선이네. 고로 우리가 좌측 그림에서, 즉 이 그림에서 C1, C2 전체 경로를 통하여 이 선적분을 계산해 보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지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할 것은 곡선을 매개변수화 시키고 난 다음에 선적분할 모든 변수 x, y, z도 t의 함수로 바꿔줘야 되어지죠. 고로 직선의 매개변수식화 즉 직선을 매개변수식화하는 것은 우리가 앞 시간에서 했지요. 앞 시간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클릭해서 보세요. 즉 말해서 어떤 직선이 두 점 P1과 P2를 잇는 직선이다. 그럴 적에 P1에서 P2로 향해 가는 그 직선을 나타내는 매개변수식은 어떻게 되어진다? 이렇게 되어진다. 자, R1 벡터 플러스 T 해놓고 R2 마이너스 R1 벡터 이렇게 되어져. 이때 R1 벡터는 뭐야? 점 P1의 위치 벡터이고 R2 벡터는 점 P2 위치 벡터죠. P1과 P2를 잇는 그 직선의 좌표 x, y는 R 벡터로 나타낸다면 이렇게 나타내어진다. 단 이때 t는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적거나 같다. 이거 했지요. 그러면은 C1 커브에 대해서 우리가 x, y, z를 구해 봅시다. 이때 x, y, z가 R 벡터이고 이 x, y, z는 이 C1 커브 상에 있는 이 점들의 집합이요. 고로 R 벡터, 즉 x, y, z 좌표는 R1 벡터, R1 벡터는 이것이 P1이고 이것이 P2죠. 지금 이걸 할 적에 고로 P1 벡터는 2, 0, 0이기 때문에 그대로 R1 벡터는 그대로 적어주고 플러스 T 그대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R2 마이너스 R1 벡터죠. 이것이 R2 벡터이고 이것이 R1 벡터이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을 각각의 좌표별로 빼주면은 3 빼기 2 하면은 1이 되죠. 그 다음에 4 빼기 0 하면은 4가 되어지죠. 그 다음에 4 빼기 또 0 하면은 4가 되어지죠. 고로 이것을 각 좌표별로 적어주면은 2 플러스 t가 x좌표고 또 0 플러스 4t가 y좌표이고 또 0 플러스 4t가 z좌표죠. 고로 2 플러스 t가 x, 4t가 y, 4t가 z 그렇게 되어지겠다 그 말이야. 그 다음에 또 C2 커브, 즉 이 커브에 대해서 매개방정식화 시켜줘 봅시다. 이 커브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렇게 오기 때문에 P2에 해당하는 점이 3, 4, 0이고 P1에 해당하는 점이 3, 4, 4죠. 즉 말해서 이때는 이것이 R2가 되어지고 이것이 R1이 되어진다. 왜? R1에서 R2로 갔을 때 매개변수 방정식이 이렇게 되어진다고 했기 때문에 고로 C2에 대해서 XYZ 좌표를 구하면은 R1 벡터, 즉 이 점 3, 4, 4 플러스 T 해놓고 R2 마이너스 R1, 자, 3 빼기 3 하면 0, 또 4 빼기 4 하면 0, 또 0 빼기 4 하면 마이너스 4 그렇게 되어지죠.
고로 이것을 xy 좌표별로 따로 적어주면은 3 플러스 t 곱하기 0는 3, 또 4 플러스 t 곱하기 0는 4, 또 4 플러스 t 곱하기 마이너스 4는 4 마이너스 4t 그렇게 되어지죠. 고로 이것이 x좌표, 이것이 y좌표, 이것이 z좌표로 되어지는 매개방정식화 형태이죠. 그러면은 먼저 C1 커브, 즉 이 커브에 대해서 이 선적분을 계산을 해야 되겠지요. 왜 그래? 이 선적분을 C1 플러스 C2 전체에 걸쳐서 해라 했기 때문에 먼저 C1에 대해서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C2에 대해서 계산해주고 맨 나중에 그 두 개를 더하면 되죠. 고로 C1에 대해서 계산을 해주면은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런 식으로 매개변수화 시켜주면은 t는 무조건 0 붙어서 1이야. 그렇기 때문에 적분 구간 0 붙어서 1 그렇게 했어. 그 다음에 y dx죠. 자, y가 4t이기 때문에 4t 적고 dx는 2 플러스 t가 x이기 때문에 dx는 dt죠. 그 다음에 플러스 z는 뭐야? 4t죠. 4t 적고 dy는 y가 4t이기 때문에 dy는 4dt죠. 고로 4dt. 또 플러스 xdz죠. X가 뭐야? 2 플러스 t이기 때문에 2 플러스 t 적어주고 그 다음에 dz, z가 4t이기 때문에 dz는 4dt 그렇게 되어지죠. 이것을 이제 계산을 쫙 하면은 20이 되어지죠. 그 다음 C2 커브에 대하여 이 선적분을 계산해 봅시다. 먼저 integral 해놓고 적분 구간은 무조건 0부터서 1이야. Y dx죠. 처음에가 y가 뭐여? 4이고 dx가 3이기 때문에 4dx인데 dx는 0. 왜? X가 3으로 상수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zdy죠. Z는 4-4t 해놓고 dy는 여기서 y가 4이기 때문에 dy는 0. 그래서 날아가고 플러스 그 다음에가 xdz죠. X가 뭐요? 여기에서 3이죠. 고로 3 적고 그 다음에 dz 4-4t이기 때문에 dz는 마이너스 4의 dt죠. 고로 마이너스 4의 dt. 이것을 계산을 하면은 이렇게 되어지고 고로 마이너스 12가 되어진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C1 플러스 C2 전체 경로에 대한 적분의 결과는 두 개의 값을 합해주면 되지요. 그래서 C1에 의한 선적분 결과가 20, C2에 의한 선적분 결과가 마이너스 12, 고로 C1, C2 전체에 걸쳐서 이것을 선적분한 결과는 20 마이너스 12 하면은 8이 되어지겠더라 그 말이야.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은 좀 빨리 끝났는데 오늘 하는 이것을 어떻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추후에 안 헷갈려. 그래요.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해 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겠지요. 이상입니다.